이제 태양계 외행성을 만들어 볼 건데, 외행성을 이제 만들려면은 내행성이 수금, 지화 다음에 소행성대가 있잖아요. 이렇게 다섯 개로 해서 내행성을 만들었는데, 이제 외행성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네 개에다가 카이퍼 벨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총 다섯 개가 되죠. 그러면 내행성 다섯 개, 외행성 다섯 개에서 총 열 개, 열 개의 궤도를 그리는데, 어, 이게 약간 좀 그대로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원래 이게 실제, 실제 크기 자료인데, 이 실제 크기 자료대로 블렌더에 집어넣어서 만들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태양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태양을 어느 정도 보이게 만들면은 나머지는 잘 보이질 않을 정도가 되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 실물 크기대로 만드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저기 외행성이 워낙에 멀리 돌잖아요. 멀리 도니까 화면 하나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화면 하나에 담으면은 이게 너무 작아집니다. 그래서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실물 크기대로 만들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되고, 그냥 좀 자의적으로 블렌더에서 한 화면에 다 들어올 수 있게끔, 그래서 보기 좋게 꾸며봤습니다. 그렇게 해야 아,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순전히 자의적인 크기인데, 좀 자의적이긴 하지만 이게 보기가 가-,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본 겁니다. 그리고 공전 프레임이랑 자전 프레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전 속도와 자전의 속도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맞춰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프레임을, 프레임이 다 지나간 다음에 다시 첫 프레임으로 시작되잖아요, 블렌더가. 그러면 맨 마지막 프레임까지 갔다가 다시 첫 프레임으로 돌아올 때 이게 이어져 갖고 부드럽게 돌아가는, 그러니까 이게 저기 루프를 돌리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무한 루프를 돌릴 수 있는 건데, 루프를 돌릴 때 맨 마지막으로 갔다가 제일 처음에서 다시 시작할 때 그때 아주 부드럽고 매끄럽게 이어져야 되거든요. 요걸 매끄럽게 이어주려면은, 그러니까 전체 프레임 크기가 있잖아요. 전체 프레임 크기를 만 이천으로 잡으려고 그래요. 만 이천으로 잡으면은, 어, 이 만 이천의 약수가 되면 되죠. 만 이천의 약수가 되면은 마지막 프레임 돌 때 첫 프레임으로 다 같이 돌아옵니다. 이 전체가 공전이든 자전이든 이게 처음 시작할 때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이게 약수가 되면은, 그러면은 여기가 몇 개가 있습니까? 수금지와 목토 천명에다가 수금지와 목토 천여 명에다가 소행성대 카이퍼 벨트 해가지고 열 개가 있는데, 이 열 개의 공전 프레임과 열 개의 자전 프레임, 그리고 달이 있죠. 달이 있을 때가 열한 개, 열한 개의 공전 프레임과 자전 프레임이 만 이천의 약수가 되면 됩니다. 만 이천의 약수가 되면, 어, 만 이천까지 프레임이 돌았다가 다시 첫 프레임으로 돌아올 때 그대로 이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게, 무한 루프를 돌려도 계속 매끈하게 이어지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 이렇게 정해서 어, 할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행성 크기는 먼저 번에 내행성 할 때 영 점 삼, 이, 영 점 구, 일, 영 점 칠 이 정도는 됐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가 토성이, 아, 토성의 크기인지 그거 해주면 되는 거고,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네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카이퍼 벨트는 제일 나중에 만들고, 그 다음에 외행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외행성을 만들려면은 요거를 선택을 해주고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행성을 Shift 누르고 이렇게 선택해주고 Shift D를 누른 다음에 D를 누르고 엔터 쳐주면은 일단 복제된 것들이 여기에 들어왔죠. 여기에 들어왔으니까 요거를 하나씩 고쳐주죠. 요게 순서대로 하면 머큐리가 주피터가 되죠. 주피터. 그 다음에 비너스가 Saturn, T U R N. 그리고 Earth가 유라너스, 천왕성. 그리고 요것이 Neptune이 되죠. 해왕성, 해왕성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Earth는 유라너스라고 해줘야 돼요. 유라너스, 유라너스.
그 다음에 Mars는 Neptune으로 해줘야죠. 해왕성 티오엔이. 그 다음에 Mercury는 Jupiter. 그리고 Venus는 Saturn으로 해줘야죠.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두 개씩 겹쳐 있는 거죠, 지금? 겹쳐 있는데 요거를 이제 크기를 바꿔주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공전궤도 크기를 팔십이, 십육을 했는데 화성 이십 이렇게 하는데 요거를 목성 삼사오육입니다. 목성이 삼십, 요게 주피터죠. 주피터가 삼십, 그 다음에 Saturn이 사십, 그 다음에 유라너스가 오십, 그리고 Neptune, Neptune이 육십. 예, 궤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크기가 목성의 크기를 이 점 오로 해주죠. 이 점 오. 그리고 토성의 크기는 이 점 이. 그 다음에 천왕성 일 점 칠. 그리고 해왕성 일 점 칠. 이렇게 해놓으면은 궤도랑 행성의 크기가 결정이 됐고, 요거를 텍스처를 넣어줘야죠. 텍스처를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 지금 Mercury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 material 들어가서 여기 지금 이걸 빼줘야 됩니다. 빼주고 요거를 집어넣으라 그래요. 십일을 하면은 요거는 주피터가 되죠. 플래닛에 팔 케이 주피터 여기 있죠. 그리고 요거는 금성으로 되어 있는데 빼버려야죠. 십삼은 십삼에다 넣어주나 토성을. 텍스처, 이미지 텍스처에 토성을 걸어주면 되죠. 플래닛 가서 팔 케이 Saturn 이거죠. 팔 케이 Saturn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지구로 되어 있는데 이건 아니죠. 새로 만들어 가지고 add texture, 이미지 텍스쳐 이케이, 이케이 유라너스. 자, 그 다음에 요거 마스는 아니죠. 새로 넣어주고 십오에 텍스처, 이미지 텍스처 넵튠을 넣어주면 되죠. 이케이 Neptune. 자, 이렇게 해서 외행성에 네 개를 집어넣습니다. 지금 궤도랑 행성의 크기, 행성의 텍스처 요걸 집어넣어 준 거죠. 근데 공전 주기를 집어넣어 줘야 돼요. 공전 주기. 공전 주기가 수성을 복제했기 때문에 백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백이면 너무 빠르죠. 이게 백이 아니고 공전 프레임을 천이백, 이천사백 이렇게 할 겁니다. 이걸 천이백, 그 다음에 이거는 이천사백, 사백, 그리고 사천, 육천. 요거는 사천, 요거는 육천 할 겁니다. 이렇게. 그럼 하나 돌려볼까요? 서서히 돌죠? 서서히 돕니다. 여기 지금 보이질 않는데 이게 서서히 돕니다. 요거 지금 요걸 좀 안 보이게 해서 쓰리디, 쓰리디 커서 안 보이게 해주죠. 이렇게 해주면은 자, 제대로 돕니다. 요거를 만 이천 원으로 해요. 만 이천. 전체를 만 이천으로 합니다. 만 이천으로 하고 어디 한번 매끄럽게 도나 볼까요? 여기서 그렇죠. 매끄럽게 돌죠? 배수를 했기 때문에 아주 매끄럽게 돕니다. 그리고 목성의 자전, 목성의 자전 프레임을 사십, 사십, 오십, 오십으로 해주면 사십에서 삼백육십 키를 넣어주면 되죠. 토성도 이거 삭제해주고 삭제해주고 사백육십. 그 다음에 천왕성, 천왕성 오십에다 해주면 되죠. 삭제해주고 오십에다가 삼백육십 해주고 해왕성 마찬가지죠. 해왕성 오십으로 되어 있으니까 삭제해주고 삭제해주고 오십에서 삼백육십 이렇게 해주고 돌리면 돌아가죠. 그러면은 이 표에 있는 게 표에 있는 게 달 같은 경우 공전 프레임을 백으로 해줘야 돼요. 달. 공전 프레임이 여기 있죠? 이게 여기 백으로 해줘야 돼요. 백. 그러면 돌려봅시다. 자, 루프에서 매끄럽게 돌아가나 봐야죠. 여기 루프에서 매끄럽게 돌아가나 봅시다. 쭉 돌죠? 돌아가지고 부드럽죠? 이 무한 루프를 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게 돌아갑니다. 쓰리디 커서 안 보이게 하고 다시 여기서 자, 천이백 프레임 돌아갑니다. 매끄럽게 돌아가죠. 매끄럽게 돌아가는 거 맞죠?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러면 여기서 이 자료에서 자전 프레임 다 넣어줬습니다. 공전 프레임 이거 다 넣어줬습니다. 공전 궤도 크기 어, 이십오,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다 됐고, 행성 크기도 요게 다 들어갔어요. 요 자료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